자, 오늘의 컨텐츠는 우리 또 지난번에 봤었던 그 계정인데 오늘은 조금 독특합니다. 뭐냐? 이거 사실 좀 자랑 좀 해달래요. 뭐냐? 최종 데미지 육 퍼센트, 빈 슬롯 십이 퍼센트, command 십이 퍼센트, 최종 데미지 팔 퍼센트, 종결 무기를 뽑으셨대요. <laughs> 어, 종결 무기를 뽑으셔가지고 이제 요거를 이제 그걸로 넘기시려고 기존에 쓰시는 것도 불가침 무기셨는데 사실상 이제 이 이상은 옵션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요걸 뽑으시면서 나왔던 수많은 패키지들 과 아, 여러 가지를 합쳐서 어떻게 됐냐. 오늘의 컨텐츠는 형님들 A S M R. 자, <laughs> 시급합니다. 봉인된 다이아몬드 자물쇠 천 개짜리예요. 예. <laughs> 자, 일단 봉자값만 팔십일만 원이고 봉인된 다이아몬드 자물쇠 천 개면은 대략적으로 마일리지가 오만 마일리지고 오만 마일리지 기준으로 오백만 세라거든요. <laughs> 오백만 세라 대단합니다. 그래요. 예. 음. 그래서 이거 사실상 <laughs> 오백만 세라 정도면은 그 사공구공 티아이에다가 씨피유도 제일 좋은 거에 어마어마합니다. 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랭커 하시나봐요. 예, 요것도 지금 이번에 무기 바꾸시면은 사령 일 등 하시나? 그러면은 던파에 월급을 태운다고요? 형님 월급이 오백이에요? 야, 근데 유튜브 구독 아직도 안 했어? 아이씨. 음. 오케이. 음. 아, 일 등 될 것 같아? 오케이. 일 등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요거 에이에스엠알로 그냥 딸깍딸깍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만, 팔십일만 세라다 보니까 최소한 팔억 골드 이상은 나와야 돼. 음. 그렇지. 그냥 시브 깔끔하게 이십 개 정도만 뽑으면 되거든요. 어, 가보자. 이번엔 탭키 누를 일도 없다! 좋아요, 좋아요. 스타트가 좋습니다. 시작이 좋은데요? 어. 오늘 빵빠레 씨가 또 목요일이어가지고 야물딱지게 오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이렇게 나올 때가 됐지. 음. 제가 옥봉자, 혼자 하는 옥봉자는 좀 안 나올 수 있겠, 하겠지만, 우리 또 대리 옥봉자는, 그쵸? 쭉쭉 달려보죠. 아, 이 짤랑짤랑 소리 참 듣기 좋아, 그치? 말도 안 되긴 하는데. 아, 이거 잠깐, 이거 옮겨야 되는데.
자, 일단은 일 옥봉자, 어우씨, 아하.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이미 옥봉자치는 다 뽑았어요. 여기서 보면은 쭉쭉 가는게요. 어, 오늘 시작이 좋은데? 그래. 제가 삼천 번이니까 일 딸깍에 스페이스바를 대충 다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누르니까요. 천 번을 딸깍딸깍 하려면은 스페이스바를 못해도 칠천 번 정도 눌러야 되거든요. 이 개미치. <laughs> 형님들도 딸깍딸깍딸깍딸깍딸깍딸깍. 잠 자라. 아, 그쵸. 아주 잠 잘 옵니다. 음. 어, 증폭권 상자 너무 좋고. 오케이. 일단 일 옥봉자 한번 뽑았고, 길이 한번 때려주고, 길이 한번 때려주고, 길이 한번 때려주고, 길이 때렸습니다. 어, 세 번 뗐어요. 알죠? 딱, 딱, 딱. 하지만 형님들, 타짜들은 길이 무마라는 기술이 있죠. 어. 그래서 세 번 뛰는 겁니다. 두 번은 안 돼. 하지만 세 번은 길이 무마하기 힘들거든. 아닌가? 위에서 한 장, 밑에서 한 장, 위에서 십 하나, 밑에서 십 하나, 그리고 화려한 한 장. 아니. 자, 잠깐만. 오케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길이 잘못했나요? 잠깐만. 나와야 되는데. 길이. 아, 익사이팅. 아, 형님들 오늘 완전히 익사이팅한 경험이에요. 그쵸? <laughs> 좋습니다. 아주 익사이팅한 경험입니다. 좋아요. 자, 쭉쭉 쭉쭉 나와줘야 되는데 쭉쭉 띠롱띠롱이 아니라 빵빠레씨 잠깐 화장실 가셨나? 어허, 우리 빵빠레씨 잠깐만. 어? 이거는 안 되는데? 아직 기다려. 제발. 어우, 증폭 상자. 그렇지! 아, 그렇지. 하나 떠줘야지. 조금만 더. 이번에 한 번만 더 떠주면 됩니다. 그렇지. 근데 두 배에서 한번 십 한번 떠줘야. 아. 또, 또 봉자의 신. 옥선생 봉자의 신에서 옥봉신이거든요. 예. 자음만 쓰지 마시고요. 예. 또 옥봉신, 옥봉신. 발음 조심해 주시고. 쭉쭉. 일단은 이 옥봉자 끝났고요. 이 옥봉자 기준에서는 지금 제 거 반만 옥선생보다는 조금 더 잘하긴 했는데 아직 모자르죠. 그 정도 잘할 게 아니라 훨씬 잘해야 돼요. 섀도우. 오케이, 좋습니다. 비읍시옷이라고 적지 말라 그랬습니다. 나쁜 놈아. <laughs> 아, 근데 이거 봉자 이거 띠링띠링 듣다 보면은 잠 잘 와. 어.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근데 빛나는은 안 되는데 제가 아직 빛이, 빛이 나진 않거든요. 어.
지금 여기서, 아, 근데 두 배에서 한번 쇼부 한번 쳐줘야 이게 그래야 계속까지. 이거 라운지 식스 이거 뭐야, 넥슨 프라임 이런 형님들 잡아두셔야 됩니다. 이런 형님들은 사실 재밌어서 지르시는 거거든요. 뇌가 저희랑 달라요. 그 다음에 저한테 지르면 어, 쉐이크 쉐이크 대 형님들 단백질 쉐이크도 잘 드시고요. 프로틴은 잘 챙겨 드셔야 근손실을 좀 막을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쉐이크 다운 나와주나요? 아, 두 배 좀 한번 주라. Overdrive. 오케이. 쭉쭉쭉 쭉쭉쭉. 아우 까비. 그렇지. 아, 근데 이번 옥봉자 삼 옥봉자째는 지금 반응이 그닥 좋지 않습니다. 하하, 이거 길이 한번 또 떼야겠구나. 길이 한번 떼고, 길이 두 번 떼고, 길이 세 번 떼고. 오케이. 자, 갑니다. 또 계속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옥봉자 길이 떼기를 세 번 또 했습니다. 여기서 좀 떠줘야 돼요. 너무 안 뜬다. 그치? 자, 그리고 제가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이거 스페이스바 꾹 누르고 있어도 된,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깍딸깍딸깍을 계속 하는 이유. 어, 선생님 이거 누르면 되는데 뭐야! 바로 이게 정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원래 시, 인당수의 몸을 바치, 아니, 이, 삼신할미한테 아이를 점지해달라고 할 때도 이 될 때까지 하는 인디언 기우제 정성을 바치셔야 되거든요. 역시 정성 믿어지잖아. 지극정성이잖아. 키보드가 망가지던 스페이스바가 박살이 나던 아니면 내 거 손톱이 사라지던 아니면은 스페이스바를 누르기 위해서 오늘 팔 운동을 하고 왔던 요거죠. 음. 정성이거든. 자, 현재까지 지금 쭉쭉 달리고 있는 이 상황인데 끝까지 달려요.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그렇지, 두 배. 완전 빛나는 이지만 화려한 느낌. 하지만 화려함보단 이득입니다. 왠지 아세요? 보너스 아이템이 열 개 더 나오기 때문에 개이득이죠? 오히려 좋아. 오히려 효율 봤어. 개이득. 오케이. 빵빠레 좋다 좋다 좋다. 그래, 빵빠레 아저씨만 잘 와도 내가 뭐라고 하냐. 적당히 참 잘 와줘야지. 그치? 자, 여기서 길이 한 번만 떼고 바로 갑니다. 페이스 풀. 역시 페이스, 얼굴, 풀 떨어졌다. 얼굴이 떨어졌다. 면상이 빠졌다는 얘기죠. 계열받네. 그래서 팔라딘이 망치 갖다 때리는 거구나. 음. 까비. 자, 쭉쭉 갑니다.
그렇지! 역시 길이 한 번 하는 테크닉 좋았어. 어, 역시 길이 한 번 했으니까 갑자기 물류창고에 물, 물건이 찼거든요. 역시 쿠팡 배송. 오늘 목요일이어가지고 일단 이번 주차 거 물량이 찼어요. 그쵸? 이번 주차 물량이 차 있는 상태여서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쭉쭉 뽑으면 됩니다. 어, 요번 창고는 그래도 조금 있나, 있어주나요? 있어주나요? 그렇지! 있어주잖아요! 찾았다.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창고. 기가 막히게 제대로 찾아줬고요. 여기 물류창고가 이거 거의 옥천 허브거든요. 예. 여기였어. 여기에 물건 다 있었네. 그렇지만 아직 모자르다. 어, 그렇지. 오케이. 아직 모자라요. 지금 이렇게 빵빠레 올려서는 조금 모자랄 수 있었기 때문에 쭉쭉 쭉쭉 뽑아줘야 돼요. 부탁드립니다. 조금 더, 조금 더 빵빠레, 빵빠레, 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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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빠레. 그치 그치. 제가 뭐 다른 거에서 욕심을 많이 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봉자 깔 때는 어, 욕심을 좀 부릴게요. 제게 아닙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거잖아요. 그쵸? 저는 망해도 그래도 웃으면서 넘길 수 있어요. 많이 웃을 수는 없긴 한데 그래도 조금 웃으면서 넘길 수 있어. 근데 시청자분들은 서운하잖아. 아, 그치. 일반 유저분들이신데. 요거 형님들 창고 길이 안 할게요. 예, 지금 창고가 그래도 시브가 많이 나왔던 창고기 때문에. 진짜냐고요? 그렇다고 쳐. 자, 갑니다. 요거 뽑아줘야 돼요. 어. 웃어달라고요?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일단은 지금 빵빠레가 좀 울리긴 하지만 조금 더 나와줘야 돼요. 어, 이게 지금 요렇게 해서는 어렵습니다. 아, 왜냐? 이게 원체 물량이 많아가지고 자칫하다가 빵빠레 안 울리는 시간이 조금 길어져 버리면은 손해가 막 심해져요. 그렇죠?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빵빠레라도 자주 울려. 어. 너무 좋다. 지금 일단은 여기서 요 창고, 요 물류 창고가 지금 이 옥봉자긴 한데 지금 시브가 세 개 나온 이후로는 지금 답이 없어요. 데스바이 옥선생 죽을 때가 됐다는 거죠. 어. 요 물류창고 슬슬 떠날 때가 됐나 봅니다.
지금 물건이 안 들어왔나요? 물건 마지막 있나요? 손절 타이밍. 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오케이. 럭키 세븐으로 갑니다. 오케이. 럭키 세븐 물량으로 갈게요. 이번 또 삼백 개. 일 옥봉자. 그렇지. 역시 럭키 세븐 기가 막히잖아요. 물류창고 리셋을 제 기가 막히게 해줬어요. 어, 이거거든. 바로 리셋 때려주는 모습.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 어. 이게 형님들 그 인형 뽑기라고 생각하시면 돼. 인형 뽑기도 계속 같은 데서 뽑다 보면 몇 개 안 남잖아. 근데 인형 뽑기도 또 옆에 옮기면은 또 이게 좀 쉽게 뽑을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요. 결국엔 대수의 법칙으로 뽑아가는 겁니다. 물량으로 밀어. 나올 때까지. 손해였더라도 물량, 물을 타. 주식에서도 그런 말이 있죠. 이렇게 물을 탑니다. 기가 막히게 물 타고 있어요. 너무 좋죠? 물 타, 물 타. 계속 물 타. 그렇지, 그렇지. 물 타, 물 타. 물 계속 타. 지금 빵빠레 굉장히 한 십 초에 한 번씩 터지고 있... 그렇지. 칠 번 창고 기가 막힙니다, 형님들. 역시 워크라이. 슬, 기쁨의 눈물이죠. 워크라이. 우와 하면서 울, 운다는 얘기죠. 우와. 대단하다는 얘기입니다. 감탄의, 감탄사의 워. 어. 너무 좋고요. 쭉쭉 달려줍니다. 지금 일단은 칠 번 물류창고 아직은 좀 남은 것 같거든요. 그쵸? 칠 번 물류창고 한 번 더 오나요? 한 번 더 반짝으로 오나요? 번쩍? 이런 세이브로? 그, 아하! 일단 빵빠레 아저씨가 아직 퇴근 안 하셨고. 음. 자, 속보 속보! 지금 이십오만 지르고 이달 아이템 영 개 드신 분이 있답니다. 재물 깔렸고. 자, 일단은 우리 회장님 거 쭉 한번 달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여기서 어, 길이 한 번, 길이 두 번, 길이 세 번, 길이 네 번, 길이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오케이, let's go. 자, 일단은 십 길입니다. 이런 십 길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욕 아니고요. 발음 조심하시고요. 된 발음 안 돼요. 증폭권 상자 너무 좋고요. 저기서 구십 퍼센트 뽑으면 이득에 이득에 이득을 더해서 오케이. 쭉쭉 달려보죠. 지금 일단은 이제 삼 옥봉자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잘 떠야 돼요. 정말 잘 떠야 됩니다. 지금 각종 본인들 운 없는 거 자랑하기 대회가 슬슬 열리기 시작하거든요. 내가 더 운이 없다. 우리 형님들 시청자 폭수. 환수 폭주 아니죠. 치수 폭주죠. 오케이. 치수. 어. 치지직 투수 해가지고 치수 폭주. 오케이, 확인.
<laughs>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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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이제, 자, 여기, 이게 십 길이, 아니, 아니, 십 길이, 열 번 길이 한 거. 이거는 지금 반응이 안 좋나요? 십 길이? 길이의 힘을 한번 보여주셔야 되는데, 십 길이? 길이, 길이, 길이 슈트? 아닌데. 오나요? 십 길이? 쓰리. 어우. 쓰리. 보너스 아이템이 쓰리, 영. 오케이. 쓰리, 제로. 정확하게 맞췄죠? 쓰리. 완벽하잖아. 아, 근데 확실히 이 십 번 물류 창고가, 아, 이거 빈 창고였네. 아, 형님들이 가져가셨나 보네, 이거. 하지만 여기서 역전극. 대역전극은 원래 레전드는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쭉쟁이만 나오네. 이거 피레미만 있어, 빛난. 그렇지. 하지만 피레미를 낚시를 해서 메기를 낚는 낚시. 오케이, good. 역시. 요렇게까지 하지만 형님들 창고 좀 바꿀게요. 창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Let's go. 오 번 물류창고. 자, 오 번 물류창고 달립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화려한 너무 좋고요. 오 번 물류창고 나쁘잖아요. 처음부터 좋고요. 아까는 피라미들만 나왔었거든요. 이거 쭉쟁이들 말고 그래도 약간 좀 알배기, 알배기 조기 정도 나와야. 굴비까지 바라시는 것도 아니다. 어, 조기 정도 나와줘야 그래도 제사상 끝나고 밥 먹을 때 그래도 살 좀 발라 먹지. 이거 다 그 피레미랑 멸치, 멸치 대가리만 있으면은 이거 똥 때, 똥 때문에 먹을 것도 없어요. 자, 일단은 계속 달려줍니다. 열정, 열정의 옥선생. 감사합니다. Thank you. 좋습니다. 쭉 달려보고요. 일단은 이제 총 백오십 개, 천 개 중에 와 벌써 팔십오 개를, 아, 팔백오십 개를 달렸습니다. 하지만 끝난 게 아니죠. 왜냐? 우리는 여기서 이제 사기를 칠 거니까. 어떻게 사기를 쳐? 어, 시청자 형님을 사기를 치던가 아니면은 진짜 사기적으로 아이템이 많이 나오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과연 정답이 어떻게 될지. 그렇지! 사기를 치죠. 쭉쭉 가자, 쭉쭉 가자. 자, 일단은 여기서 마지막으로 지금 열다섯 개 오나요? 열 개. 오, 사, 삼, 이, 일. 아. 자, 이제 마지막 일 옥봉자. 요거는 한 칸 이동하겠습니다. 오케이. 물류창고 갈았어요. 그렇지!
역시 한 칸 갈기. 하지만 이 타이밍 때 한 번 더 가라. 그렇지! 기가 막히잖아. 여기서 한 번 더 가라. 물류창고에서 제일 높이 쉬운 것들만 먹고 째. 제일 쉬운 것들만 먹고 째. 제발 먹고 째. 빨리 빨리. 이번에 먹고 째야 돼. 제발 제발. 빠르게 런해. 옆집으로 바꿨어요. 바로 나온다. 두 배에서 두 배에서 위아래 한번. 역대급 레전드. 어우, 증폭보호권. 이거면은 나이스죠. 어, 바로 방 바꿔. 방 바꿔주고요. 역시 기술적으로 해야 돼. 그렇지! 방 바꾸기 성공. 좋았다. 바로 방 바꿔주고요. 어, 바로 방 바꿔줬습니다. 그렇지! 방 바꾸기 성공. 자, 방 바꾸기 미쳤어요. 광명의 차꾸라. 그렇지! 방 바꾸기 성공. 어, 기가 막혀요, 형님들. 방 바꾸기 테크닉. 나오자마자 바로 방 바꿔주기. 어. 지금 물류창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방 바꾸기 테크닉이 기가 막히게 먹히고 있어요. 조금 안 된다 싶은데 바로 손절하는 모습. 여기서 한 번 더? 방 바꾸나요? 한 번 더? 바로 일, 일 부스트 때마다 방 바꿔줘. 아직 끝, 아, 한 번 더? 마지막. 오, 사, 삼, 이, 일. 막타 시브 두 배. 레전드. 자, 일단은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다 됐고 분위기는 좋아. 근데 이 분위기가 과연 실제로 좋은지 분위기만 좋은 건지. 음. 자, 일단은 팔십일만 세라였고요. 올 다이아기 때문에 마일리지를 굉장히 많이 쓴 형태여서 사실 팔억 골드보단 조금 더 나와 주셔야 됩니다. 아. 이게 이제 간혹가다 보상 자체가 뭐 형님들이 말씀하시는 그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골드 보다 당연히 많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신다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백만 원 들고 강원랜드 가서 본전 찾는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맞, 맞지 않는 부분이 좀 있긴 있어. 그치? 어, 하지만 오늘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자, 그리고 재료를, 재료나 이게 소모품을 좀 팔, 어, 이게, 어우, 씨. 황금 바인드 스피어는 이거 언제 건데 아직도 들고 있냐? 이게, 아니, 카드 좀 매. 오케이. 아우. 아우, 이거 클릭도 한 천 번 해야 돼. 아유.
아이, 아주 그냥 차곡차곡 모으셔가지고. 에이씨. 됐다. 자, 일단은 형님들 장비 보호권 하나랑 증폭 보호권 하나입니다. 저랑 비슷하다뇨. 선 넘지 마세요. 장비 보호권 칠백오십만 골드, 증폭 보호권 삼천오백만 골드. 그럼 합치면 얼마죠? 사천삼백만 골드. 그쵸? 사천삼백만 골드예요. 일단 사천삼백만 골드 스타트. 예, 시브 하나 먹었다고 칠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달의 아이템 기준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달의 아이템 시브 열세 개, 그 다음에 응축된 미스트 기어 스물한 개, 그 다음에 화, 어, 화려한 미스트 코어 열일곱 개, 일곱 개 미쳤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오셔서 기뻐요.
이억 천만 골드. 그러면은 일단 이억 천, 이억 천에 일억 사천, 이억 천 더하기 일억 천 하면은 삼억 오천, 삼억 오천에 팔억 칠천입니다. 팔억 칠천에 아까 사천만 골드. 그러면은 팔억 칠천에 구억 천만 골드. 오케이? 일단 구억 천만 골드 정도가 기본적으로 이달의 아이템으로만 나왔습니다. 아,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지금 각종 증폭권 상자들과, 야, 십사 증폭권 뭐야 이거?
돌아오실 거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증폭권 상자는 그냥 판매하는 걸로. 아, 알겠습니다. 십이 증폭권도 그냥 파나요? 여기 상자 다 팔아요, 그냥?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어. 아, 제가 어차피 까는 건요, 십 증폭, 십일 증폭, 십이 증폭밖에 안 깝니다. <laughs> 아, 원래 그래요. 예. <laughs> 아, 나머지 짠짠바리는, 어. 야, 근데 형님들 지금 칠 장, 증폭권 상자도 이천사백만 골드예요. 어. 굉장히 징그럽습니다. 여기도 이천사백만 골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천사백만 골드, 그 다음에 십, 십 장비 강화권도 천이백만 골드. 이러면은 대충 한 십억 정도 나왔고, 음. 그 다음에 십이 강화권 상자가 네 개거든요. 어. 요거 네 개니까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야물딱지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저도 일단은 분위기는 좋네요. 음.
자, 그러면은 그래도 맛있는 것만 제가 낼름 먹고 도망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십 증폭권 상자, 십일 증폭권 상자, 십이 강화권 상자, 십이 증폭권 상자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아, 일단은 십 퍼센트가 좀 나왔어요. 어, 십 퍼센트가 좀 나왔기 때문에 이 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도 의외로, 자, 다음 십일 증폭권 상자. 여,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죠. 그쵸? 여기서 잘 뜨면 되는 것이야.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오 퍼센트 다음에 몇 프로죠? 십 퍼센트죠. 오 퍼센트. 자, 오 퍼센트 같은 경우에도 띄우면 대박이거든요. 이득 봤어요. 오백만 골드입니다. 사백만 골드가 원래 상자 가격이었는데 오백만 골드야. 이득 봤어. 자, 그 다음에 십이 강화권 일 퍼센트. 여기 밑에 뜨는 순간 역대급 레전드 쓰는 겁니다. 밑에 뜬다. 와. 하지만 일 퍼센트지만 네 번 성공하면은 복리 확률이기 때문에 형님들 성공하면 백 퍼센트예요. 그쵸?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음. 자, 이제 마지막인가요? 십이 증폭권 상자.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일에서 구십이기 때문에 제가 십이 증폭권 한 번만 사기치면은 사실 구십 퍼센트 떠버리면 게임 오버야. 그럼 바로 사억 골드잖아. 쓰리, 투, 원, 레전드. 여기 하-, 봐봐. 지금 여기서 곱하기 이가 아니라 여기 밑에 한 줄 딱 드스는 순간 인생 역전 쓰리, 투, 레전드 원. 뜨면 이득이야. 어, 뜨면 백 퍼센트입니다. 뜨면 사억 골드 본 거야. 오케이? 그럼 되니까? 오케이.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좀 된 것 같아요. 형님, 그러면 저 나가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다행히도 좀 넉넉하게 뽑아서 웃으면서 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오프나 고생하셨습니다.